스마일라식 수술 후에 사용하게 되는 안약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가장 중요한 것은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항생제 안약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염증을 예방하기 위한 이 스테로이드 소염제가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저희가 건조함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좋은 성분이 들어가 있는 자가혈청 안약과 마지막으로 인공눈물약, 이렇게 네 가지를 드립니다. 이제 수술 직후에 이 항생제 안약은 하루 4번, 아침, 점심, 저녁 자기 전 넣을 거고, 이 소염제도 마찬가지로 아침, 점심, 저녁 자기 전 이렇게 4번 넣게 됩니다. 혈청 안약과 눈물약은 조금 더 자주 1시간, 2시간에 한 번씩 넣게 되면 굉장히 각막 상피 회복을, 건조함을 회복하는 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. 이 항생제 안약은 보통 통상적으로 일주일 정도 사용합니다. 그래서 일주일째 진료를 볼 때, 아, 이제는 감염 위험성이 없다 라고 판단되면 아마 원장님이 끊으라고 하실 때 그때 이 항생제 안약을 끊게 되고, 이 소염제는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합니다. 실제로는 각막의 혼탁이라든지 아주 미세한 근시와 도수를 컨트롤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한 달 또는 한두 달 넣게 되는데, 이 안약이 이제 진료를 보면서 횟수를 좀 줄이고 점점 끊게 될 거고요. 이 혈청 안약은 저희가 스마일라식 이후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데 2주 이상 사용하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혈액을 채취해서 만드는 안약이기 때문에 쉽게 변성이 됩니다. 그래서 사용하지 않는 안약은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사용하는 것만 냉장실에 사용하다가 냉장실 안약이 다 떨어지기 직전에는 냉동실에 있는 안약을 미리 냉장실에 이동시켜 놓고, 만약에 내가 2주 정도 썼는데 혈청이 남았다, 그럼 과감히 버려야 됩니다. 우리가 약을 넉넉하게 드리기 때문에 남는 거지, 2주가 지나면 실질적으로 이 스마일라식은 거의 각막 상피 회복과 건조증 회복이 거의 다 되기 때문에 과감하게 사용한 이후에는 남는 거는 버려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눈물약은 이렇게 뚜껑을 따서 과감하게 몇 방울 넣고 일회용이기 때문에 뚜껑 닫고 과감하게 버리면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안약을 올바르게 사용함으로써 빠르게 회복되고 그리고 건조증까지 이렇게 잘 치료가 되면 가장 좋은 수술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해 보면서 여러분들 안약 사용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